온열기구 사용이 늘어나는 겨울철. 인지능력과 감각기능이 저하된 노인들이 온열기구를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겨울철 노인 온열기구 사고 예방 일, 이, 삼 원칙 노약자 편. 일. 한 개의 전기코드 사용하기. 문어발식 콘센트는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온열기구 한 개당 한 개의 전기코드만 사용하세요. 이. 온도 조절기와 타이머 설정하기. 저온 화상이나 과열로 인한 화재 예방을 위해 온열기구의 적정 온도를 설정하고 타이머를 두 시간 이내로 맞추어 사용하세요. 삼. 두 시간 사용 후 삼십 분간 쉬기. 온열기구 사용 시에는 두 시간마다 휴식을 취하며 화재 위험성과 피부 상태를 확인해주세요. 겨울철 노인 온열기구 사고 예방 일, 이, 삼 원칙 보호자 편. 일. 안전 인증된 정품 구매하기. 온열기구는 자동 온도 조절기가 부착된 정품을 구매하세요. 이. 사용 전 고장 유무 확인하기. 온열기구 사용 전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보호자가 먼저 확인하세요. 삼. 사용법 시범 보여주기. 노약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시범을 통해 온열기구 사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세요. 노인의 경우 화재나 화상과 같은 위험 상황에 대한 신속한 인지와 대처가 어려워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온열기구 사용 중 화재 위험이나 피부 손상, 기구 이상 등이 발견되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보호자나 가까운 이웃에게 알려 도움을 청하도록 합니다. 겨울철 노인 온열기구 사용 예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먼저 노약자 편. 온열기구 한 개당 한 개의 전기코드 사용하세요. 온도 조절기와 타이머 설정하세요.
온열기구 사용 시 두 시간 사용한 후 삼십 분 쉬어주세요. 보호자 편. 자동 온도 조절기가 부착된 안전 인증된 정품 구매하세요. 사용 전 고장 유무 확인하세요. 노약자가 쉽게 알 수 있도록 사용법 시범 보여주세요. 꼼꼼한 점검과 사고 예방 수칙 실천으로 겨울철 온열기구를 더 따뜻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